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바로 바인더를 제가 또 바꿨어요. 바꾸려고 새로 바인더를 가져왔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는 바인더가 이렇게 60 바인더잖아요. 근데 얘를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자꾸 휘고 그래서 막 여기도 이렇게 휘고 그래서 포토카드가 휠까봐 겁이 나가지고 이번에는 또 단단한 그런 바인더를 제가 구해왔습니다. 짜잔! 얘는 미니 포카 넣으려고 구매한 바인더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저희 포카 넣을 바인더는 짜잔! 이렇게 보라색 큰 아이입니다. 얘가 보이세요? 반짝반짝하거든요. 펄이 들어가가지고 되게 이뻐요. 자, 일단은 먼저 미니 포카를 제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자, 속지도 이렇게 엄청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. 일단은 아이들을 먼저 다 꺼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다 빼주고 왔는데 제가 생각보다 미니 포카가 많네요. 저는 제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일단 이렇게 다 뽑아주고 왔고요. 바인더에 한번 속지를 채워봅시다. 이거 그냥 미니 포카만 넣으려고 산 그런 바인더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다 채워줬고요. 자, 이제 한번 차례대로 넣어주도록 할게요.
헐, 대박. 짜잔, 이렇게 다 채워줬고요. 한번 같이 펼쳐봅시다. 자, 빠르게 훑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있고요. 아직 바인더 속지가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. 이제 양도 받으면 이게 순서에 맞춰서 제가 끼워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미니 포카는 이렇게 정리가 끝났고, 자, 이제 대망의 저의 이거 포토카드를 한번 또 정리를 해야겠죠? 일단 얘도 이렇게 바인더가 있는데 얘들을 다 끼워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끼워주고 왔고 저희 포토카드들을 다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빼주고 왔고요. 그리고 얘가 순서도 맞춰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이거를 제가 저번에 또 새로운 슬리브를 샀잖아요. 여기에 또 전부 갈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겉에 슬리브도 다 다시 바꿔주고 왔습니다. 지금 포카가 되게 많거든요. 아이고야. 자, 한 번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다 안 잡혀요. 짜잔, 이 정도 있습니다. 얘를 이제 한번 바인더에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바인더 준비를 해주고요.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올려주고 파이팅! 망했는데? 어떡하지? 아직 이 정도 남았거든요. 근데 얘네는 도저히 안 되겠어요. 바인더 섭취가 모자라요. <laughs> 진짜 얘네를 제가 다 드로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넣었는데 이게 중간에만 이렇게 솟아나고 그래가지고 다시 대책을 세워야겠어요. 지금 되게 피곤한데 다시 옮겨야겠네. 옮겨주고 올게요, 제가. 네, 정리를 하고 왔고 또 이만큼 생겼습니다. 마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다 정리를 해줬고요. 제가 정리한 거를 그냥 한번 쭉 훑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이렇게 해서 저의 바인더 정리는 여기에서 끝이 났습니다. 지금 새벽 2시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피곤한데 그래도 이렇게 완성을 하니까 너무너무 뿌듯한 하루가 된 것 같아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. 안녕!